양하은 선수가 지금 먼저 입장을 하고 있고요. 이어서 이은혜 선수가 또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양하은 선수입니다. 172cm 오른손 올라운드 공격형의 선수고요. 종별선수권 지난해 단식 1위, 올해 종별선수권에서 단식 3위. 뭐 이 성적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네.
엄청난 이 성적을 가지고 있는 양하은 선수예요.
<laughs>
이은혜 선수의 모습입니다. 두 선수가 키도 비슷하네요. 171cm. 역시 오른손 올라운드 공격형의 선수고 메달복이 또 있는 이은혜 선수입니다. 네, 항저우 아시안게임 그리고 파리올림픽에서 메달을 획득했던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최고의 자리를 향해서 나가는 두 선수의 16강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왼쪽이 대한항공의 이은혜, 자 그리고 화면에서 오른쪽이 화성도시공사의 양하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두 선수의 첫 번째 게임이 시작됩니다. 이은혜 직선 첫 득점 이은혜입니다. 자, 양하은 선수 서브 때는 어떤 반격이 이루어질지. 아, 바로 반격 그대로 돌려줍니다. 이은혜 서브. 이은혜 하이토 서브 바로 반격을 만들어내는 양하은입니다.
네. 리시브 판단력이 정말 좋았어요.
4대2 2점 리드 양하은. 찬스. 그러나 바로 반격 이은혜입니다. 백핸드 성공하는 이은혜입니다.
네, 백핸드 탑스핀에서 파워와 회전력은 이은혜 선수가 조금 더 저는 더 낫다고 보거든요.
네. 아하. 6대5 양하은이 앞서 있습니다. 네트에 걸리는 이은혜. 자, 조금 더 서브 위치를 바꿔놓고요. 버텨냅니다. 자, 이 랠리의 끝이 어떻게 될지요? 결국 양하은의 득점이었습니다.
아, 네, 양하은 선수 지금 풋워크 너무 좋았어요.
네.
지금 이은혜 선수가 공격적으로 굉장히 양 사이드로 빠르게 몰아붙였는데요.
이은혜가 볼을 높이 띄우는 하이토스 서브. 네트에 걸리는 이은혜입니다.
아, 네.
10대 8입니다. 게임 포인트는 계속 이어집니다. 양하은. 백핸드 싸움에서 승리.
아,
첫 번째 게임 양하은이 11대 8 접전 끝에 가지고 갑니다. 게임 스코어 1대 0입니다. 두 번째 게임마저 내주면 세 번째 게임은 좀 많이 힘이 빠지거든요.
그렇죠.
아, 이번에도 찬스볼을 허용했던 이은혜, 양하은은 놓치지 않습니다. 5대 1까지 점수차를 더 벌려놓는 양하은 선수입니다.
양하은 선수는 오히려 그런 거를 노렸기 때문에 초반에 좀 드라이브를 걸어봤던 것 같고요.
예. 자, 랠리 강한 대결에서 이은혜의 승리.
아,
이런 대결에서 이은혜가 포인트를 가져가고 그 다음 연속으로 좀 득점이 이어져야 됩니다.
맞습니다. 확실히 파워나 스피드 면에서는 굉장히 위력적인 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7대5. 길게 갑니다. 자, 작전 성공이에요.
아, 좋아요. 아, 역시 서브부터 전술이 숨어있는 양하은 선수예요.
네.
정말 다양한 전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디테일하다는 얘기죠.
네.
이번엔 짧게. 이은혜 포인트 전환. 자, 두 선수의 숨막히는 랠리, 이은혜 승리. 두 점에서 한 점으로 갈 수 있느냐. 3구. 아, 엣지. 아, 작전 주요했는데 엣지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또 3구가 정말 잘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양하은 선수가 약간 흔들리면서 받았는데요.
예.
아, 이게 또 들어가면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양하은 선수가 잘 끊었습니다.
네. 양하은의 득점이었습니다. 6대9. 이은혜 흔들려요.
네, 아, 이 앞에 포인트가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
네. 자, 결국은 두 번째 게임도 양하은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11대 7 연속 1, 2게임을 가져가면서 게임스코어 2대 0으로 양하은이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2대 1입니다. 야, 이번엔 힘의 대결이었는데요.
네.
양하은 선수가 힘을 또 이번엔 또 썼습니다. 시도하고 그 다음 준비를 또 해야죠.
네.
양하은의 리시브가 기가 막힌 코스로 갑니다. 4대1 뒤져있는 이은혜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득점 양하은입니다. 한 점 차. 야, 그러나 이은혜가 받지 못하는군요. 양하은의 득점.
그리고 서브 포인트가 왔을 때 한 점 차를 앞두고 뭔가 좀 과감한 시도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 백핸드 대결. 힘찬 랠리, 양하은이 득점을 챙겨갑니다.
아, 네.
작전 시간도 소진했던 이은혜인데요. 그러나 쫓아가지 못합니다. 양하은 선수 매치 포인트에 올라섭니다. 예, 컨디션 좋은 날 16강만 하는 게 아니라 8강, 4강까지 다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또 양하은이 할 텐데. 이은혜, 이렇게 과감한 모습이 진지하게 좀 나왔으면 어땠을까? 예.
맞아요.
찬스죠. 성공합니다. 서브 이후에 3구 득점.
네, 양하은 선수 한번 끊어가야죠.
예.
네.
이은혜 과감한 공격 2점 차까지 쫓아갑니다.
아, 맞습니다. 자, 이은혜 선수는 이 계속 그 포인트 따라갔을 때처럼 초구에 공격적으로 이렇게 퍼부어야 돼요. 이게 지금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분위기 내줘서는 안 되고요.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됩니다. 양하은 입장에서는요. 10대 8 매치 포인트. 나갑니다. 이제는 한 점 차예요. 이제는 한 점 차. 10대 9. 긴 서브였습니다. 또 나갑니다. 버텨내는 이은혜 결국 동점을 만듭니다.
네, 아, 지금 몇 포인트 딴 거죠?
그러니까요. 한 5, 6포인트 연속으로 지금 딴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
자, 이은혜가 역전까지 만들어냅니다.
네. 아, 이은혜 선수 지금 정말 정신력, 집중력으로 지금 이 위기를 이겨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와, 거의 낭떠러지 끝에서 다시 기사회생하고 있는 이은혜, 이젠 역전입니다. 와, 지금 7점 연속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7점 연속 득점 이은혜. 자, 양하은은 게임 포인트 위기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8점 연속 득점하면서 이은혜가 중요했던 이 게임 패배 위기에서 살아나고 있습니다.
와. 와, 거의 끝났다고 생각하고 본인도 아마 플레이를 한 몇 포인트들이 이게 오히려 기회를 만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와, 양하은 선수 입장에서는 다음 게임까지 영향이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양하은의 서브. 첫 득점 이은혜, 기세가 꺼지지 않습니다.
네, 지금 리시브에서 확실히 본인이 주도하여서 리시브를 하다 보니까 이은혜 선수가 다음 볼까지 더 공격적으로 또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긴장감이 더해지고 있는 두 선수의 대결. 이은혜 걸리고 말았습니다. 양하은이 앞서갑니다. 뒤져 있는 이은혜 플릭 성공합니다.
네.
자, 아직 오늘 16강에서 파이널 게임까지는 가지 않았거든요. 자, 네트에 걸려요. 4대4 동점이에요. 아, 이번에도 나갔어요. 양하은 선수가 흐름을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6대4. 끌어올렸던 양하은의 득점. 7대5입니다. 힘찬 대결, 이번에도 양하은의 득점입니다. 석점차.
아.
양하은 여기서 이은혜를 주춤하게 만듭니다. 자, 백대결 양하은 승리합니다. 다시 양하은은 매치 포인트
아.
나갑니다. 양하은 이번 네 번째 게임의 매치 포인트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이은혜를 꺾고 8강에 진출하는 화성도시공사의 양하은 선수입니다.